평안하신지요? 우리나라 교회의 지금의 트렌드는 감정과 믿음을 혼동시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라는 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었다라는 그 감격스러운 감정에 휩싸여 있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게 직접 말한다거나 어떤 작은 표적이라도 그 현상이 나타나면 그 은혜에 감동을 받았다고 하면서 그것을 간증거리로 이야기하고 다니며, 교회에서는 목사들이 우리 자신의 생각을 버려라, 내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고 라든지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라 라든지 그러한 말들만 계속하고 있으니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은 분별력이 없어지는데, 그 이유는 내 생각과 이성으로 성경을 기준으로 분별을 해야 하는데 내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고 버리라고 하니 분별을 할 생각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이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을 다루는 하나의 아젠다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자극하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되는 현상에 감격하고 그리고 그 감격을 찬양하고 하는 것이 믿음의 본질이 아닙니다. 믿음은 성경 말씀 그대로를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이지 자신의 체험, 느껴진 현상들을 성경 말씀보다 우위에 두고 성경은 그냥 체험을 위해 참고하는 참고서적이라고 인연 중에 생각하고 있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탄이 지금 전 세계 나라들을 속이고 있는 현상들, 신비주의, 기복주의, 신사도 운동, 성령의 은사주의, 성령의 음성 듣기 또는 성경에 있지도 않는 마지막 때 일어난다는 대부흥, 대추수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현상들이 성경에서 이야기하지 않고 근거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한마디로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체험과 감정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런 성도들을 자신의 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모든 사역자, 목회자, 성도들은 마귀의 자식들에 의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이 그들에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선을 행하지 못하고 악밖에 저지를 줄 모르고 흉측하고 잔인하고 사람들을 무조건 괴롭히고 그런 존재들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성경의 마귀와 악마를 동일시 여기거나 비슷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귀와 그의 자식들은 물론 악하지만 그렇게 멍청하고 순수하게 악한 존재가 아닙니다. 굳이 말씀드리자면 사특하고 위선, 교만에 속이는 연극을 좋아하고 또 속이는데 능한 가증스러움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지도 않는 귀신은 마귀의 졸병들이다라든지 사탄과 마귀는 다른 존재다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물론 사탄은 타락한 천사다라고 대다수 생각하고 있지요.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성경 어디에 귀신이 마귀의 졸병들이며 사탄이 타락한 천사라고 이야기하는 구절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계시록 이십 장 이 절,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 년 동안 결박하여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위 말씀들을 종합해보면 마귀는 용이며 사탄과 같은 존재를 지칭하는 말이며 옛뱀 즉 하와를 꾀인 뱀이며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서 처음에 천사였다가 나중에 타락한 천사가 아니며 또 이 마귀, 사탄, 용의 입에서 귀신의 영이 나온 것으로 봐서 이 마귀는 귀신 들린 자이며 즉 귀신 들렸다는 이야기는 육체를 가진 존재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 장에서 삼 장을 보십시오. 초대교회에 예수님께서 메시지를 전한 것에서 마귀의 보좌를 이야기하고 마귀의 하수인들이 실제로 교회에 슬그머니 잠입하여 잘못된 복음으로 사람들을 꾀었다는 기록들이 많습니다. 즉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뱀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에서 나오듯 옛뱀, 즉 하와를 꾀인 뱀의 후손들이 예수님과 원수가 될 것이라는 예언에서 우리는 이 뱀이 육체를 가졌으므로 후손이 나온다는 이야기인 것으로 알고 있고 실제로 이 뱀, 즉 마귀의 자식들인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모함해서 죽여 예수님과 원수가 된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사탄은 영적 존재가 아니며 아담과 하와 이전부터 있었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따르면 아주 사특하고 거짓을 제 것으로 말하는 거짓의 아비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사탄을 타락한 천사라고 속였을까요? 네, 당연히 사탄이죠. 자신을 영적 존재로 알게 하여 자신의 정체를 숨김으로써 사람들을 속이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을 사탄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 그대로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나온 대로 사탄은 온 천하를 속이는 자입니다. 여기서 천하란 최소한 온 지구 아니면 온 우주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탄은 사람들의 감정을 이용해 잘못된 믿음을 갖게 하고 성도라고 해서 성경도 읽지도 않는 사람들을 구원받았다라고 감정적으로 거짓 믿음을 주고 온 세상 사람들을 속여 자신을 하나님으로 알게 하여 순종하게 하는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을 알게 된 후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으로 돌아오십시오. 우리 주변에 흔히 나뒹굴고 돌아다니는 방치되었던 성경으로 돌아오십시오. 말씀을 그대로 읽고 믿으시고 인터넷이나 방송에서 쓸데없는 이야기만 하는 목사들, 사역자들 설교 절대로 듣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 배를 위하여 성도들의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진리를 전하지 않는 눈먼 장님입니다. 말씀을 백 퍼센트 진리라고 믿고 그 한 구절 한 구절을 진리로 받아들이십시오. 사복음서부터 반복적으로 읽으시고 계시록을 읽으십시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듣고 왔던 모든 말씀들, 그 쓰레기들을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 없애는 것만도 오랜 시간이 걸릴지 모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깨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글과 영상을 통해서 드린 말씀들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설 수 있는 기회를 오늘 만나신 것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시면 핍박이 올 것입니다. 아니면 미혹도 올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길로 들어섰다는 증명이 될 것이니 그럴수록 더욱더 진리를 구하고 밭에 감추어졌던 그 진리의 보물들을 여러분들의 모든 것으로 사서 여러분 소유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로 섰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진리를 알려 깨닫고 깨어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단 한 분이라도 깨닫게 되시고 깨어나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제 채널 영상들을 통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과 제 채널 영상들을 다른 더 많은 분들도 보게 하기 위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